4일 밤부터 5일 새벽까지 퇴근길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서울과 경기 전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눈은 쉴 새 없이 내렸고 제설 작업은 이를 따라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평소 1시간도 안 걸리던 거리가 10시간 가까이 소요되었다는 믿기 힘든 상황이 벌어졌고 시민들은 차량 안에서 추위와 불안함에 떨어야 했습니다. 판교와 동탄 신도시 주변 도로 역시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마비 상태가 밤새 이어졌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일부 시민들은 결국 차량을 도로 위에 그대로 두고 걸어서 귀가하는 초유의 사태를 맞았습니다. 꼼짝없이 갇힌 차들을 뒤로하고 터널 안을 가로지르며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젯밤 교통 대란의 심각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하지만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따뜻한 연대의 모습이 빛났습니다. 얼어버린 빙판길 위를 오르지 못하고 헛도는 차량들을 주변에 갇혀있던 시민들이 낯선 이웃임에도 불구하고 힘을 합쳐 밀어준 것입니다. 밤샘 정체로 큰 불편을 겪어야 했지만 서로를 돕는 마음으로 힘든 시간을 버텨낸 시민들. 다음 폭설에는 이와 같은 교통마비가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한 대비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